아이돌 큐빅스 인사드리겠습니다. Have a
Good time! 안녕하세요, 큐빅스입니다. 제가 사실 인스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너무 설레서 잠을 못 잤어요, 어제.
오.
그러다가
근데 이제 또 겨울이 오니까 수면 잠옷으로다가 준비를 또 했거든요.
오, 센스 있다.
그래서 보슬 보들보들하고 귀여운 곰돌 보슬보슬? 네, 뭐라 그랬어요? <laughs> 네, 뭐라 그랬지?
네, 와인 아니고요. 도수 없고요. 네, 저 무드등을 걸고 한번 일심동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아요. 그럼 한번 해볼까요? 네. 저 준비되셨죠? 여러분 후드티!
네!
후드티! 저랑 커플 내가 내가 설레.
어. 자, 첫 번째 제시어입니다. 가위바위보예요. 하나, 둘, 셋.
와! 주먹, 주먹, 주먹만.
저요, 저, 저, 저.
저, 여자 주먹이.
저도 있어요, 저도.
저는 사실 그 추석 동안 거의 할머니와 데이트를 하다시피 했어요.
오.
오.
이제 왜냐면 어, 사실은 부러워요? 아, 저 너무 좋긴 좋았어요.
얼쑤 좋다! 잘한다, 잘한다!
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람이여라.
와우!
seven A M, the usual morning lineup. Straight the chores and sweeping the floors are clean. And I keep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, when will my life begin? 와, 감사합니다.
와,
이제 우리 멤버들과 함께 등장해.
어? 뭐지? 왜 똑같이
갈래.
진짜 똑같죠? 아, 이때를 기억하시나요?
오, 우리 이름표도 달았어.
어, 머리 색깔도 달라.
여기 맞아. 여기서 키포인트 채희의 금발과 나 금발하기 전.
맞아, 맞아, 맞아.
맞네, 맞네.
저도 왜 머리가 계속 똑같아?
다들 뮤직 큐빅스 해야죠. 뮤직 큐빅스.
이 마이크를 놓았으니까.
다 같이 뮤직.
좋아, 좋아.
와. <laughs> 아, 제발. <laughs> 아, 헬로 서머 때다. 아, 파란 머리, 파란 머리. 어머 세상에. 어머 세상에. <laughs>
와, 잘한다, 잘한다.
어머, 채희 나오네 이제. 이거 보여주려고 중간에 울지 말아달라고 하셨군요.
아, 그래.
아, 와.
아, 한 번 더 할 때, 네.
봐봐, 눈물 나지? 내가 쇼츠에서 울보가 아니었다니까.
아, 처음에 둘이 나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<laughs> 한 번 더 할, 어, 그것도 그렇고.
아, 하고 싶은 거.
아, 잠깐만. 나 너무 재밌는 거 봤어.
뭔데?
피디님께 한마디? 어, 이거 안 할 수 없다. 안 할 수 없다.
와, 합시다,
아.
아, 잠깐만.
합시다, 합시다.
피디님 잠깐만 나가 계시면 저희끼리 얘기 좀 할게요. <laughs> 얘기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피디님께 한마디를 하자면, 아, 피디님께서 이렇게 팬미팅을 열어주셔서 감사하고요.
음흠.
피디님 잠깐만 길을 막아주시면 <laughs> 다음번에 더 크고 더 많은 걸 준비해서 같이 하기로 약속했어요. 피디님께서. 감사합니다.
와.
하나, 둘, 셋.
제 이름.
나 삼 번.